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 강원 산지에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고지대를 중심으로 최고 삼십 센티미터 가까운 나, 많은 눈이 쌓였습니다. 눈길이나 빗길 교통사고도 속출했는데요. 강원도에는 주말인 내일도 눈과 비가 예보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면구 기자입니다.
대관령 인근 산간마을은 이른 아침부터 눈 치우기에 바빴습니다. 치워도 금방 다시 쌓이는 탓에 종일 눈삽을 움직여야 했습니다.
오늘 계속 눈 오고 있으니까 그 전에도 직원 한번 치웠었는데 저도 한번 치웠었고 이제 또 치우고 있어요.
최근 눈다운 눈이 많이 오지 않아 폭설이 반갑다는 반응도 적지 않습니다.
동계올림픽 고장으로서 눈이 오는 것을 대환영하고 있습니다. 눈이 오면서 대관령면은 경제가 잘 돌아가니까요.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지금까지 최대 삼십 센티미터 가까운 많은 눈이 쌓였습니다. 해안가에는 최대 칠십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리는 등 종일 궂은 날씨 속에 크고 작은 교통사고도 잇따랐습니다. 강원도에는 주말인 내일도 눈이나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돼 교통안전과 시설물 관리 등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밤까지 최대 십 센티미터 정도 더 내린 눈은 내일도 산지를 중심으로 다시 최대 십 센티미터가 더 내려 쌓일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특히 내일부터는 기온도 큰 폭으로 내려가 일요일인 모레는 산지 아침 기온이 영하 십팔 도 안팎까지 떨어지는 등 이번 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명구입니다.